총리님, 그러면은 칠월 이십육일 법무부가 대통령께 드린 의무보고와 관련해서 질의를 좀 하겠습니다. 법무부는 국민을 위한 검찰제도 개선이라는 미명 아래 연내 법무부 장관의 총장에 대한 구체적 사건 수사지휘권을 폐지하겠다. 검찰의 독립적인 예산 편성권도 부여하겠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먼저 검찰의 독립예산 편성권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총리께서 잘 아시겠지만은 검찰도 국가재정법 육 조의 중앙관서에 해당하고 중앙관서장은 동법 삼십일 조에 따라서 기재부 장관에게 예산 요구서를 제출하여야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검찰이 독립해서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진작에 마련되어 있는 겁니다. 다만 국가재정법에도 불구하고 대통령령인 법무부와 그 소속기관 직제에서 검찰 예산 편성을 법무부 검찰국장 업무로 분장했기 때문에 그동안 검찰이 예산 편성권을 행사하지 못한 것이죠. 그리고 법률 개정 없이 대통령령만 바꾸면 달성할 수 있는 사안인데 법무부 장관이 대통령께 보고한 대로 금년 하반기에 이 개정 추진하실 겁니까? 대통령령 개정을 어떻습니까? 잘 모르시는가요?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 하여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어떻습니까? 예정대로 추진하실 겁니까?
네, 저 공약 사항이고요. 저희 시행령만으로 가능한지 법률 법률 개정이 필요한지에 대한 좀 논란이 있어서 관계기관과 협의 중입니다.
검찰의 독립예산 편성, 검찰의 독립성 강화 동시에 예결산 심사를 통해서 검찰에 대한 국회, 국민의 견제 기능도 강화하는 차원에서 저는 기본적으로 찬성합니다. 다만 이제 검찰이 독립적으로 예산 편성한다면 당연히 국회 법사위, 예결특위, 국회 검찰총장이 직접 출석해야 되는데 설마 예산은 직접 편성해도 뭐 총장은 출석 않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시죠, 장관님? 어떻습니까? 총장 당연히 출석하시는 거죠?
그 문제는 그, 그, 저, 이 제도가, 제도가 이제 출범하게 되면 국회하고 자, 얘기하고 거기서 원칙에 따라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원칙이 뭡니까, 그러니까? 원칙이라는 게 뭔가요? 출석하시는 게 원칙인가요? 아니면 않고 그냥 예산 편성권 직접 행사도 국회 안 나가는 게 원칙인가요? 어떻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총장이 출석하는 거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도 있, 있는데요. 그렇지만 원칙적으로는 독립 편, 편성됐었을 때 기관장이 설명하는 게 맞죠.
예. 예, 출석을 하-, 시키겠다 이런, 음, 그런 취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어, 장관의 수-, 구체적 수사지휘권 폐지와 관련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예, 검사가 자의적으로 검찰권을 행사하거나 권한을 남용하는 경우 법무부 장관은 검찰사무 최고 감독자로서 국민과 대통령, 국회에 대해 정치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관이 검찰권 남용을 통제하도록 마련된 최소한의 장치가 검찰청법 팔 조에 따른 검찰총장에 대한 구체적 사건 지휘 감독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동시에 뭐 검찰총장만 지휘하도록 함으로써 검찰 외부의 부당한 간섭으로부터 검찰권 행사의 공정성, 독립성을 담보하는 장치이기도 한데, 하지만 검찰의 정치적 독립성을 강화한다고 해서 무소불위의 검찰권 행사를 보장하거나 검찰을 절대 성역의 권력기관, 검찰공화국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법무부 장관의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감독권 폐지하면 검찰권을 자의적으로 행사하거나 불행사하는 경우에 이에 대응할 최소한의 민주적 통제 장치가 사라지는 것이고 지휘감독권이 없는 법무부 장관에게 책임을 물을 수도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와 유사한 지휘감독 체계를 갖고 있는 독일에서도 지휘권 폐지 주장이 있었지만은 독일 변호사협회가 나서서 검찰에 대한 외부 지휘권을 완전히 폐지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균열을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저도 검사를 오래 근무해서 검찰권 행사의 공정성, 정치적 독립성이 중요하다는 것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권력기관에 대한 민주적 통제입니다. 민주적 통제는 국민이 통제하거나 국민이 선출한 선출직이 통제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굳이 구체적 사건 지휘권을 폐지하시겠다면 이를 대체할 민주적 통제장치가 반드시 마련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장관님? 이에 대한 뭐 대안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 제도 자체가 역대로 사실 지난 정권 이전에 한 번밖에 안 쓰였던 것이고요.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던 것은 분명하고 그 순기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정권 하에서 여러 가지 남발되면서 국민들의 인식이 나빠졌고 그 과정에서 지금 현 대통령이 폐지하겠다는 공약을 어, 내걸고 당선이 되셨고 저도 그걸 수용하는 입장입니다. 그렇지만 어, 국민들께서 오해하실까 하면 안 될 부분은 구체적 사건에 관한 지휘권은 폐지되지만 일반적 사건에 관한 단속 지시라든가 방향에 관한 지시가, 지시권은 남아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인사와 지휘, 감독 등에 관한 기능은 역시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역시 새로 어, 운영의 묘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님, 뭐 음, 법조인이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일반적 지휘감독권이나 사후적인 법원이나 뭐 헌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통제는 사후적 통제에 불과한 것이고요. 실질적 중요한 것은 사전적으로 주권자인 국민, 모든 권력의 원천인 국민이 통제하거나 국민이 수임한 선출직이 통제하는 게 민주적 통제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준사법적 권한인 이 검찰권, 수사권 이런 것을 사법부가 아니라 행정부에 소속인 거 아닙니까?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국민의 수임받은 대통령이 행정부의 모든 행정작용에 대해서는 지휘통솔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지휘통솔할 수 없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래서 헌법상 보장된 권한이고 우리 헌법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대통령 개인이 또 법무부 장관이 이걸 포기하겠다 약속하는 게 맞는 겁니까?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국민, 국민을 무시한 처사 아닙니까? 국민을 대신해서 임명직 관료들의 권한 행사를 지휘 감독해야 할 장관이나 대통령이 그걸 포기하겠다는 게 맞는 겁니까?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제도 자체가 그동안에 어, 운영되어 온 어떤 좋은 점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만 어, 지난 몇 년간 있었던 몇, 몇 가지 일 때문에 국민들께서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회의를 가지고, 가지셨고 그 부분에 대한 회의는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판단을 했던 것이고 제가 오전에도 답변 드렸습니다만 그거 관련해 가지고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권 행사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 어, 그것을 실천할 생각입니다.
예, 이제 구체적 사건 지휘권이 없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들이 사후에 수많은 비용, 시간을 들여서 권리구제에 나서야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 사건 지휘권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실제 아주 중대한 국익이라든지 국민의 권리와 관련된 다수 이익과 다수 국민과 관련된 사건에 관해서 대통령이나 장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과거에 정부, 어느 정부를 막론하고 사전에 이 수사와 관련, 큰 사건 수사와 관련돼서는 사전에 내부적으로 대통령 청와대와 조율을 거쳐서 방향 결정했잖아요. 마치 안 한 것처럼 하고 있지만 다 해놓고 저는 그게 법의 정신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그러지 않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안 된다는 것하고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국민이 명령하고 약속한 사항을 일 개인이 그걸 포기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굉장히 예외적인 행사였고요. 어, 뭐 역대로 한 번밖에 행사되지 않을 정도의 그, 그, 사실상 어, 쓰이지 않았던 것이었는데요. 거기에 관해서 여러 가지 폐해가 드러났고 거기에서 국민들이 굉장히 반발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충분히 수용하고 거기에 맞춰서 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전에도 뭐 우리 김영배 의원 질의에 개인적인 입장을 마치 수사권 행사, 구체적 사건 지휘권을 행사하지 않으니까 사실상 폐지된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제도적으로 보장되어 있는 것하고 제도 자체 없어버리는 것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사실상 자제하면 절제하면서 항시 민주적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 이것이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것이 헌법의 정신이기도 하고 국민들이 바라는 것인데 이걸 남용하면 안 되지만은 꼭 좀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니까 다시 한번 뭐 공약으로 내걸었다고 하더라도 내부적인 심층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